저는 테슬라가 될 거라 봐요. 테슬라가 될 거라 봅니다. 이게 결국은 뭐냐면 이 자동차를 판매를 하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 뭐 AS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근데 테슬라랑 BYD 뭐 사실 거의 뭐 이제 원탑 투탑이죠. 예, 두 개 기업이 거의 경쟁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, 테슬라는 이제 좀 뭔가 활용도가 되게 높아지겠죠. 왜냐하면 테슬라라는 자동차를 샀을 때 저는 사실 제가 저희 와이프랑 저랑 이제 '테슬라 한번 사볼까?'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로보택시잖아요. 물론 이제 우리나라 택시 업계랑 뭐 이슈가 많아질 수 있겠죠, 물론. 안 되면 진짜 미국에 뭐 테슬라 하나 사놔야 되나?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, 내가 이용을 안 할 땐 지가 돌아다니면서 이제 택시 역할을 하고 그 수익을 이제 테슬라와 쉐어를 한다고 하잖아요. 이거 되게 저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왔거든요, 솔직히. 지금도 저희 차는 우리가 사실 낮에만 이용하지 밤에는 차를 이용을 안 하잖아요. 그렇다고 이제 그 차 회사들한테 "야, 우리 밤에 이용 안 하니까 그건 좀 싸게 줘야 되냐." 이렇게 얘기도 못 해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것에 그 시장에 테슬라가 발을 담근 거죠. 만약 뭐 진짜 우리나라 택시 업계들도 많은 분들이 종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얘기만 좀 잘 돼서 우리나라에 만약 들어온다. 전 단기간 내에 들어오지는 어려울 것 같아요, 사실은. 단기간에 들어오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만약 그게 된다라고 했을 때 오, 저는 되게 매력적입니다. 만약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게 다 되고 이제 뭐 로보택시가 이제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다면 전 당장 지금 테슬라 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BYD의 어떤 서비스와 테슬라의 서비스가 사실은 좀 차이가 되게 많고, 그리고 이제 테슬라는 사실 뭐 스타링크 연결, 그죠? 그리고 로보택시 뭐 되게 많은 분들이 연결됐기 때문에 오히려 전 좀 상대적으로 좀 이제 매력이 좀 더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, 테슬라가 가진 그 이게 차는 결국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우리가 무시를 할 수가 없을 거라 봐요. 근데 테슬라는 프리미엄 같은 느낌이 분명히 있는 자동차잖아요. 그리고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저가형 모델을 기다렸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제 사실 저도 되게 기대가 돼요. BYD가 우리나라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 '아, 그렇구나. 이건 좀 앞으로 좀 경계를 해야겠네, 현기차가.' 이 정도 생각이었는데 테슬라의 저가형 모델 Q가 나오면은 일단 구경 갈 생각이 있습니다, 저는. 그래서 일단 요걸 봤을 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히려 테슬라 저가형 모델 Q가 나왔을 때 좀 더 이게 전반적인 실적에 많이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.